묵묵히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평소와는 다른 그 예수님의 침묵 속에 제자들도 왠지 모를 긴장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깨닫지 못했던 것은 예수님께서 곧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는 십자가의 길목에 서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도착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표정은 피곤과 무기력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밤은 깊어가고 있었고 지난 만찬에서의 그 긴장감도 이들에게는 피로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남겨두고 홀로 조금 떨어진 곳으로 걸어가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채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그 마음속에는 지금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질 그 시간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홀로 무릎을 꿇고 땅에 얼굴을 대셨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아버지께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이 짧은 기도 속에는 예수님의 인간적인 그 두려움과 고뇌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분도 육신을 입은 인간으로서 고난과 죽음의 고통을 피하고 싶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기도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은 자신의 뜻보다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겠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날 밤 예수님의 기도는 결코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땀이 핏방울처럼 땅에 떨어졌다고 기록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처절하고 간절하게 기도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분은 온몸이 긴장으로 뒤덮인 채 피할 수 없는 그 고난을 앞두고 아버지께 마음을 토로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기도는 철저한 순종으로 이어졌습니다. 십자가를 피하고 싶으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결단이었습니다. 미국의 그 젊은 의사 폴 칼슨 박사의 이야기입니다. 폴 칼슨 박사는 안정적인 그 생활과 그 성공적인 커리어를 보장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선교대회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아프리카 콩고로 의료 선교를 떠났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은 말렸습니다. 왜 위험한 곳으로 가느냐? 차라리 후원만 하지 그러느냐라고 했지만 그는 고백했습니다. 주님의 뜻이기에 순종합니다. 콩고에서 그는 수많은 환자들을 돌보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몇 해가 지나지 않아 그는 내전 중에 그 반군에 붙잡혀 순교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죽음을 안타까워했지만 그의 순종은 그 지역에서 복음의 씨앗이 되어 수많은 교회를 세우는 그런 열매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처럼 폴 칼슨 박사처럼 순종은 때때로 목숨까지 걸어야 하는 선택입니다. 우리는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이 보이신 이 순종의 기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도 종종 이러한 겟세마네의 밤을 경험합니다. 건강의 문제, 가족의 아픔, 직장에서의 억울함과 같은 그런 여러 시험의 밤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합니다. 아버지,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의 끝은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겟세마네의 기도는 단순히 십자가 사건 이전에 있었던 하나의 장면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순종의 길을 보여주는 그런 모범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때로는 우리의 바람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따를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 자신의 계획과 욕심을 앞세우고 살아갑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뜻보다 내 편안함과 내 성공을 우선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겟세마네의 기도는 그런 우리를 향해 다시 묻습니다. 내 뜻을 내려놓을 수 있겠느냐? 내 뜻에 순종하겠느냐? 이 질문 앞에 우리는 과연 어떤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순종이라는 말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순종은 내 뜻을 꺾는 그 아픔과 희생을 동반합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기쁨과 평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의 순종을 통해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마침내 부활의 영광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그분을 따르는 제자로서 순종의 발걸음을 걸어가야 합니다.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은 홀로 그 무거운 짐을 지고 기도하셨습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에서도 혼자 겪어야 할 시험과 고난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하나님, 왜 저를 도와주시지 않으시나요? 라고 묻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밤에 천사가 나타나 힘을 북돋아 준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위로와 힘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결국 겟세마네에서 드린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셨고 십자가로 향하셨습니다. 순종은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직접 발걸음을 옮기셨습니다. 순종은 우리의 삶 속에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결단의 기도를 드렸다면 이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겟세마네의 밤이 찾아왔습니까? 해결되지 않은 문제, 감당하기 힘든 고난 앞에 서 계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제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그 기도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겟세마네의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다시 순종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욕심과 계획을 내려놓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따를 때 우리는 참된 평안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길을 오늘 우리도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는 온전한 순종의 기도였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을 따르기로 결단하셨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게 순종하신 예수님께서 왜 이토록 깊은 고뇌와 고통 속에서 기도하셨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또 다른 관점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바로 얼마나 아프셨을까라는 물음입니다. 과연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괴로워하셨던 것일까요? 지금부터는 그 고통의 깊은 의미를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2004년도 제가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있는 미국 교회를 섬길 때 그리스도의 수난, The Passion of the Christ이라는 그 영화가 큰 흥행을 기록한 적이 있습니다. 멜 깁슨이 제작하고 감독한 이 영화는 개봉 전부터 큰 논란을 일으켰던 작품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화를 보셨을 것입니다. 그렇죠? You have seen this movie, right? 여러분들도 이 영화 보셨죠?
이 영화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그 이후부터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그 마지막 12시간을 매우 사실적이고도 충격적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특히 관객들은 영화를 보는 내내 예수님의 몸이 피와 살점으로 범벅이 되는 그 잔혹하고 사실적인 장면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러한 묘사는 보는 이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고난이 단순한 상징이나 관념이 아닌 실제로 육체와 정신을 송두리째 짓누른 참혹한 고통이었음을 깊이 느끼게 합니다. 여기에 참석한 사람들 대부분 역시 예수님이 겪는 그 극심한 고통을 너무나도 생생하게 목도하며 동일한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로마 병사가 쇳조각이 달린 채찍으로 예수님의 등과 이마, 배 등을 때리는 그런 장면에서 객석 곳곳에서는 신음소리가 터져나왔고, 예수님의 손과 발목이 부드러운 살에 그 쇠못이 박혀 들어갈 때는 울음소리가 새어나왔다고 합니다. 영화가 끝난 후 사람들의 표정에는 정말 그렇게까지 고통을 당하셨을까 하는 의문이 떠올랐을 정도라고 합니다. 당시 이 영화를 접한 많은 사람들이 상영관을 나오면서 눈물을 흘리고 깊은 침묵에 빠지거나 심지어 정신적인 충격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이 영화는 예수님의 수난을 통해 인간의 죄와 그 죄를 대속하신 십자가의 의미를 다시금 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십자가에 처형당하신 것과는 비교가 되지도 않겠지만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고통스럽게 기도하셨음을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애타게 기도하셨는지 이마에서 흐르는 땀방울이 핏방울 같이 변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예수님은 간절히 부르짖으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는 지금 주님이 몹시 괴로워하시는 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어느 때보다도 예수님이 힘들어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찍이 이렇게 고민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기록한 다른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당시의 그 심정을 알려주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몹시 괴로워하고 계십니다. 고통스러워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십자가 앞에서 보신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얼마나 아프셨을까에 이어 얼마나 괴롭고 힘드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토록 예수님을 힘들고 괴롭게 한 것이었을까요?
과연 이처럼 간절히 기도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육체의 고통 때문이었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육체를 지니신 분이십니다. 인간은 육체의 고통 앞에서 무기력해지기 쉽습니다. 병상에서 통증을 견디지 못하고 흐느끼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고통은 단순히 몸의 문제를 넘어 마음 깊은 곳까지 영향을 줍니다. 이런 장면을 통해 육체적 고통이 얼마나 인간을 무너뜨릴 수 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핏방울 같은 땀을 흘리신 이유도 육체적 고통 때문이었을까요? 예수님은 육체의 연약함을 아셨지만 그 한계를 넘어서신 분이십니다. 40일을 금식한 후에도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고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담대히 나아가신 분이었습니다. 단순히 육체의 아픔이 예수님의 괴로움의 근본적인 이유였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그 고통을 초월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을까요? 그럼 인간은 누구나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어린아이조차 밤의 어둠을 무서워하듯 인간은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죽음은 그 두려움의 절정에 있는 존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 앞에서 처음에는 부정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체념과 수용으로 나아갑니다. 죽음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회피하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도 죽음을 두려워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이미 당신의 죽음을 알고 계셨고 부활까지도 내다보고 계셨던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당신이 예루살렘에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 후 사흘 만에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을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은 죽음을 향한 두려움의 표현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이루시려는 의지의 선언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이 끝이 아님을 분명히 아신 분이십니다. 죽음 이후의 부활을 내다보셨으며 십자가를 넘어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셨던 분이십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로 인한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히셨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자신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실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셨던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그렇게까지 괴롭게 만든 것은 무엇일까요? 그 답은 영적인 고통, 곧 하나님과의 분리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은 태초부터 한 번도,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는 분이십니다. 삼위 하나님은 영원토록 하나이십니다. 그러나 십자가상 위에서 단 한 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는 경험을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겟세마네의 기도의 본질적인 고통입니다. 죄와 거룩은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짊어지신 그 순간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를 대신 지신 예수님을 외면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십자가의 그 절규가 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원히 하나였던 하나님과의 그 단절, 그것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의 땀방울이 핏방울 되기까지 기도하셨던 이유입니다. 그 순간은 단순한 죽음이나 고통을 넘는 깊은 영적 고통이었습니다. 그 고통은 우리를 향한 그 사랑으로 감내하신 그런 고통입니다. 예수님께서 겪으신 그 분리의 고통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대속의 대가였습니다. 그 사랑과 희생 앞에서 오늘을 사는 우리는 깊은 숙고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멀어지게 하는 것도 바로 죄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는 말씀이 이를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장벽이 됩니다. 빛이신 하나님 앞에서 죄는 어두움과 같습니다. 빛과 어두움은 결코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 번째 사순절 그 주일을 기념하고 있는데, 사순절은 이 죄의 문제를 깊이 돌아보는 기간입니다. 초대교회는 사순절의 시작을 죄의 수요일로 삼고 죄를 뒤집어쓰며 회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회개는 단순한 형식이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한 깊은 결단이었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필요한 신앙적 태도입니다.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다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사순절은 단순한 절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야 하는 시간입니다. 죄를 회개하고 악을 버리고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따라서 주님과의 거리를 점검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붙잡히셨을 때 멀찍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바로 그 애매한 거리가 그를 무너뜨린 원인이 되었습니다. 멀찍이 따른다는 것은 신앙의 모호함을 의미합니다. 주님 곁에 있으면서도 또 상황에 따라 뒤로 물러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그런 마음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 3년을 가장 가까이서 동행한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위기의 순간 어땠습니까? 그는 주님과 멀어졌습니다. 멀찍이 따라가던 그의 마음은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거리는 마음입니다. 주님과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신앙의 흔들림도 커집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쯤에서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주님과 밀착하여 걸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멀찍이 따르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신앙 안에 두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야 합니다. 주님과 가까워야 유혹이 우리의 틈을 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겪으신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과의 분리였습니다. 하나님과 분리하는 것, 분리되는 것, 이거였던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멀리할 때 그 분리의 고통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제 주님을 힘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죄를 회개하고 주님 곁으로 가까이 가야 합니다. 이번 사순절은 죄를 멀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겟세마네에서 핏방울 같은 땀으로 기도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겟세마네의 예수님은 순종의 기도를 드리면서도 동시에 깊은 영적 고통 속에 계셨습니다. 하나님과의 분리, 그것은 인류의 구원을 위한 필연적인 대가였던 것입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는 말씀이 겟세마네의 기도를 통해 더욱 절실히 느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는 예수님의 순종과 그분이 당하신 아픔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의 죄가 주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주님을 아프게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동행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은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해 손을 내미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멀찍이 따라오는 베드로처럼 머뭇거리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가까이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베드로처럼 멀찍이 따라가다 결국 믿음을 부인하는 실패를 반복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와 분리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약속하신 그분과의 그 친밀함을 우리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죄를 멀리하고 주님과 더 가까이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겟세마네의 밤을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올라가셨던 그 밤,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고난의 길을 준비하신 그 주님의 무거운 발걸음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 밤 주님께서 홀로 무릎 꿇고 기도하시며 핏방울 같은 땀을 흘리신 모습을 마음 깊이 새깁니다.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하시며 철저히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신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로 삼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도 삶 속에서 겟세마네의 밤과 같은 순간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과 시험 속에서 예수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마음이 흔들릴 때 주님의 기도를 기억하며 아버지의 뜻을 따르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죄로 인해 주님과 멀어지지 않게 하시고 한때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갔던 것처럼 주님을 멀리 따르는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과 가까이 동행하며 매 순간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죄를 돌아보게 하시고 회개의 눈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한 욕심과 교만을 내려놓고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 가까이에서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순종을 따라 우리도 순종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Loving and gracious Father, we thank you for allowing us to reflect on the night in Gethsemane today. We remember Jesus walking up the mountain of Olives with his disciples, bearing the burden of the sins of all humanity as we prepare for the way of suffering. Lord, we deeply engrave in our hearts the image of Jesus kneeling alone that night, praying so earnestly that his sweat became like a drops of blood. May the prayer of Jesus, "Yet not my will, but yours will be done," become our prayer as well. Lord, we often face nights like Gethsemane in our lives, in moments of hardship and trials that are too heavy for us to bear. Help us to kneel in prayer like Jesus and obey your will. When our weak hearts waver, remind us of Jesus' prayer so that we may follow the Father's will. God, do not let us drift away from you because of a sin. Do not let us follow you from afar, as Peter once did, but help us to walk closely with you, living each moment in complete obedience to your will. During this Lenten season, lead us to reflect on our sins and come before you with the tears of repentance. Help us to lay down the pride and the selfishness in our hearts and guide us into a holy life that resembles Christ. Lord, may we hear your voice calling us today, and may our lives be renewed near the cross of Jesus. As Jesus obeyed, may we also walk in obedience, meditating deeply on his cross each day and every day. In the name of Jesus Christ, we pray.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